제가 요 탤런 하나 먹었었는데 옵션하고 시세를 찾아보니까 생각보다 비싸더라고요. 트레더리에서 비슷한 옵션을 찾아보니까 뭐 9자룬, 뭐 10자룬, 7자룬 정도의 거래가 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엄청난 득템이었네요. 네. 트레더리 통해서 판매하는 거고요. 자룬 8개 판매하겠습니다.
정말 고맙소.
네, 자룬 8개. 엄청난 부자가 됐죠?
고맙습니다. 고맙소. 정말 고맙소. 정말 고맙소.
고맙다.
고맙소. 정말 고맙소.
고맙.
정말 고맙소. 정말 고맙소. 고맙소. 고맙소.
고마워요.
고맙소. 고맙소. 정말 고맙소. 고맙소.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고디아입니다. 지난주에 지옥 난이도까지 졸업을 완료를 하고 제가 액트 1에서 앵벌을 오래 해줘야 될 것 같다고 말씀을 드렸지만 지옥 난이도를 졸업하는 중에 괜찮은 탤런을 하나 먹었었죠. 그래서 영상으로 올려드렸는데 그거를 판매를 좀 중간에 잘 하게 돼가지고 갑자기 부자가 됐습니다. 그래서 <laughs> 사종을 중심으로 한 세팅을 조금 완성을 했고요. 액트 1은 조기 졸업 좀 해줄 수 있게 됐고 바로 디아런을 달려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간단하게 장비 캐릭터 소개를 드리고 바로 앵벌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 네, 무기는 샤해작한 사종입니다. 투구는 잘날이고요.
투지, 안수, 천둥신, 선혈기수, 대군주, 칠흑서리, 레어 반지인데 라흐베, 민첩, 마나, 냉저, 번저 잘 붙었죠? 요거 제가 직득했습니다. 제가 직접 사용해줘도 좋을 것 같아서 요거는 제가 사용하기로 했고요. 수압은 텔포 스태프, 그리고 횃불 애니참에 냉기 파괴참 으뜸으로 넣어줬고, 그리고 원소참 3장 넣어주고 나머지 5 모든 저항참 5장 넣어줬습니다. 용병 장비는 똑같아요. 조준 용병에 통찰, 기욤, 배신인데 오늘 방송 중에 업그레이드를 좀 해줄 예정입니다. 레벨은 80레벨, 힘 민첩은 템 착용치까지 나머지 모두 활력 좋습니다. 저항은 요렇게 나오고요. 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지옥을 졸업하고 나서 거의 바로 지금 디아런을 달려주는 거기 때문에 레벨은 높지 않아요. 그래서 오늘 디아런 하면서 leveling도 좀 해줄 생각이고, 제가 탤런을 팔고 세팅을 어느 정도 하고 나서도 자본이 많이 남았습니다. 거의 부자죠. 이 정도면. 맨땅에서 봤을 때는 거의 부자입니다. 네, 오늘은 4종 세팅으로 디아런 쭉 달려볼 예정이고, 이번 주 금요일날 라이브를 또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때 제가 생각하는 엔드 세팅, 파멸 세팅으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바로 디아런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자, 오음룬 2개로 백수룬 3개 좀 구해줄게요. 백수룬이 필요해서.
정말 고맙소.
오케이. 아, 그럼요. 네. 오케이. 오늘의 첫 득템이다. 자, unique jewel 나왔습니다. 자, 라이트닝 나오면은 괜찮겠지? 짠. 아, 43 화염. 야, 이게 하필 또 43이냐? 야, 거의 여그뜸인데? 요거는 페이지에 판매를 해줘야 되겠죠? 계열도 화염이고, 내 수치도 너무 낮게 떴으니까 요거는 퍼자에 한번 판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화염저항 11%가 붙었는데, 화염저항은 으뜸으로 붙었는데 부옵션이 화염 피해 거의 무업에 가깝습니다. 네, 요거는 저렴한 가격에 판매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에테 사솥 733방 요거 발록 스킨 구매할게요. 이스트룬에 구매하겠습니다. 자, 거미그물띠 구매하겠습니다. 오음룬에 하나 구매해줄게요.
자, 148방 모너크 요거 이스트론에 구매하겠습니다. 네, 우리 시청자분 통해서 네, 라주카 하나 뚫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내가 맨땅 곰드루로 인내를 만들어주다니 이게 무슨 일이야? <laughs> 자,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L, 솔, 돌, 3, 2, 1. 114P, P는 조금 빠지는 것 같고, 모자는 으뜸이네요. 네, 인내 제작 완료했고요. 2214방 맞죠? 샤에 2호탈. 자, 210방 데모네드에 샤에 2호탈 넣어서 치료 만들어 주겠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용병 지금 기욤 끼고 있는데 요거 치료로 바꿔주고요. 용병 갑옷 인내로 바꿔주겠습니다. 네, 무기는 조금 더 쓸게요. 요거 그냥 통찰. 네, 이렇게 바꿔주면서 안정성을 더 높여주도록 하고요. 네, 요거 28 매찬 기드참 이거 말론에 구매하겠습니다. 저렴하게. 스래셔. 어? 나왔다, 샀어. 자, 랄, 티르, 탈, 3, 2, 1, 12메디? 와, 씨. <laughs> 그래도 우리 용병 무기를 교체를 좀 해줄 수 있겠네요. 프렉스 통찰이었는데 스래셔 통찰로. 네, 이스톰. 자, 첫 번째 시도 가겠습니다. 자, 제발 6오더. 6오더가 좀 많이 뜨기를 자, 기원하면서 트, 짠. 자, 411. 5, 야, 6, 2, 1. 3, 2, 1. 2, 2, 2. 와, 이거 왜 이러니? 잠깐만. 9, 1. 야, 나이스. 하나 떴다. 일단은 하나 떴어요. 자, 6, 5, 3. 자, 일단 6, 5더는 아니지만 5, 5더이기 때문에 일단 본전치긴 했거든요. 본전치기. <laughs> 트, 오음. 아, 다시 시작됐는데 둘둘 하나. 오음. 아, 3, 5더. 왜 이러니 정말. 오음. 야, 너 이렇게, 아, 너무 아까워. 5더가 하나 더 떴는데. 야, 3, 2, 1. 야, 와, 오더가 하나가 부족해. 하나가. 짠. 야, 653. <laughs> 야, 오더가 왜 이렇게 잘 나와? 원래 이렇게 잘 나오나? 3, 2, 1. 야, 543. 이건 돌리겠습니다. 시도. 3, 2, 1. 야, 이거 5더 또 떴네.
짠. 자, 224. 자, 이건 돌리고요. 짠. 자, 또 224. <laughs> 이제 오음. 와! 자, 여러분들 14번째 세트 만에 드디어 전투의 함성 1빠지는 <laughs> 너무 아깝다. 663 콜투를 제가 띄웠네요, 여러분들. 네. 3, 2, 1. 자, 여러분들 마지막은 <laughs> 야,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663 나왔다가 613이 나와버리네. <laughs> 요거는 초기화하고 이거 제가 쓸게요. 크리소드. <laughs> 야, 520방 가까이면 만족이니까요. 10세트 안에 또 되겠죠, 여러분들. 자, 2, 5, 8. 자, 495방. 이거 아니죠? <laughs> 5, 8. 가보겠습니다. 샤에 2, 5, 8. 잠깐만. <laughs> 자, 여러분들 보셨어요? 112방상이면 지금 준우뜸이거든요. 99방상 뜬 거예요. 네. <laughs> 자, 520방 근처 만족인데 527방 나왔습니다. 두 번 만에. 네, 여러분들. 네. <laughs> 요 정도입니다. 아니, 오늘따라 잘 되네. 또 갑자기. <laughs> 또 하죠. 네, 어렵지 않잖아요. 갑니다. M, 랄, 말, 이스트. 이거 제가 직접 쓸 겁니다. 3, 2, 1. <laughs> 아, 정말. 와, 인생이 참 재밌다니까. 와, 이게, 와. <laughs> 여러분들 그 학교에서 시험 보면 100점 맞기도 어렵지만 빵점 맞기도 어렵다고 하잖아요. <laughs> 최하급이 나와버리네요. <laughs> 아, 그래도 뭐 재밌네. 아, 재밌네 되게. 근데 어떻게 여거뜸이 뜨지? 전혀 상상도 못했습니다. 여거뜸이 뜰 줄은. <laughs> 자, 이제 마지막이야. 더 이상 오음룬도 없고 이스트룬도 없어. 여기에서 성공해야 돼. 211보단 높겠지? M, 랄, 말, 이스트, 3, 2, 1. 자, 괜찮아. 이 정도면 됐어. <laughs> 632. 자, 더 욕심부리지 말자. 자, 632 정도면 괜찮죠, 여러분들? 자, 사소 모너크 그냥 아무거나 하나만 구매해 주겠습니다. 이퍼자에.
정말 고맙소.
자, 베르룬 하나 제가 남는 거 있었거든요. 이걸로 오음룬 4개 구매하겠습니다.
정말 고맙소.
오음 우음 하나씩 해가지고 쪼개주겠습니다.
정말 고맙소.
자, 로룬 하나 구매해줄게요. 오음룬 백스룬으로 로룬 구매해주겠습니다.
고맙소.
그러니까 아콘플레이트 523방이고요. 524방이 으뜸이죠. 자, 1방 빠지는 아콘플레이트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자, 아이드 베르죠. 자, 아이드 베르 761. 오케이, 나쁘지 않고요. 탈, 줄, 오르트, M 32패캐. 요거는 수압으로 넣어주고 수압, 소집 제가 직작한 거 이렇게 넣어주겠습니다. 불사조는 속죄만 볼게요. 속죄만 보면 될 것 같거든요. 불사조는 가겠습니다. 백스, 백스, 로, 3, 2, 1. 자, 속죄도 하급이고, 그래도 뭐 불사조니까 불사조로 자 바꿔주고, 자, 헬, 오음, 우음, 로, 3, 2, 1. 야, 씨. 야, 냉각 49% 중급이네. 그래도 뭐 하급이 아닌 게 어디야. <laughs> 자, 파멸 워스파이크작 파멸 제작했습니다. 줄 거거든요. 짠. 그리고 자, 스킬은 어떻게 찍냐면 소환 쪽은 똑같아요. 소환 쪽은 울버린 하나, 회석곰 하나 넣어주고, 자, 변신해서 변신술 하나, 그리고 고민간 후려치기 충격파 배워주고, 후려치기 마스터합니다. 후려치기만 허리케인 마스터, 시너지 스킬인 회오리바람 마스터, 그리고 돌개바람 마스터 이렇게 넣어준 다음에 나머지 앞으로 스킬은 고민간으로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면은 톤의 마을 곰두루의 세팅이 완료가 됩니다. 네, 간단하게 장비 소개드리고 디아론 좀 돌아볼게요. 자, 무기는 워스파이크작 파멸입니다. 358피해에 49, 마이너스 49 냉기 깍이 붙었고요. 중급으로 뜬 것 같아요. 여기에 신성한 빙결 오라가 있기 때문에 안정성이 더 올라갈 겁니다. 방패는 불사조입니다. 속죄 오라와 피해 증가 오라 효과로 제가 좀 채택을 했고요. 요게 있음으로 해서 속죄 오라로 해가지고 더 안정성이 올라갈 거예요. 그리고 투구는 잘날입니다. 갑옷은 수수, 장갑은 안수, 스웨트벨트의 선혈기수, 대군주의 칠흑서리, 라흡, 민첩만화, 냉저, 번저, 레어 반지 직득했습니다. 그리고 수압은 소집에 영혼 넣어줬고요. 횃불 애니참에 으뜸 냉기 파괴참, 기드참, 원소참 3장 넣어줬습니다. 나머지 5 모든 저항참 넣어줬고요. 여기는 용병은 조준 용병이고요. 사종의 에테 데몬헤드 치료, 에테 발록스킨 인내입니다.
레벨 84레벨이고요. 힘 민첩은 템 착용 치까지 민첩을 조금 더 올려줬어요. 요 어뢰를 좀 더 올려주려고. 나머지 활력 좋습니다. 요 저항 수치로 진행을 하고요. 80% 공속 이상만 이제 충족을 해주면 8프레임의 공격 속도를 내줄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엔드 세팅 다 맞춰줬고요. 4종 세팅이랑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한번 직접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결국에 디아블로2는 육성을 해서 파밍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른 차이가 있는 거고, 파밍을 하기 위해서는 앵벌 속도가 네, 정수 하나 나오네요. 네. 사소 사이드 하나 나오네요. 요거 사신소사의 재료로 활용이 되죠. 요거는 수요가 그래도 좀 있는 편이라 저렴하게 판매가 될 겁니다. 주셔서 네, 외롭지 않을 것 같아요. 너무 감사합니다. 네. 자, 이 힘에 10 번개저항 나오네요. 좀 아깝네요. 그 번개저항이 1% 딱 빠지는데 힘도 이 스탯이 2 딱 잘 붙고, 네, 번개저항이 1% 빠집니다. 네, 요거는 근데 가성비로 구해주시는 분들도 꽤 계셔가지고, 네, 적당한 가격에 판매가 가능할 것 같아요. 그 성역 들어가면은 이제 그 와, 씨. 야, 이게 무영으로 뜨긴 했는데 차편은 붙었는데 보석공이 안 붙었네. 자벨도 좀 루너도 좀 만들어주고 하면은 참 괜찮을 텐데. 자, 유닉 모너크 나오네요, 여러분들. 147방 1방어 빠지는 유닉 모너크 나옵니다. 요거 간혹 또 활용해 주신 분들 계시죠. 그래도 폐지로 판매할 수 있으니까 저렴하게 판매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유니크 목걸이 하나 나왔습니다. 발 잡고 드디어 과연 무엇일지. 3, 2, 1. 떠오르는 태양. <laughs> 저 이번 시즌에만 떠오르는 태양 두 개째거든요. <laughs> 자, 버리고. 여러분 좀 더 많이 되겠지? 야, 이거 14 피해에 3 명중 피해 1 빠지는 준으뜸 히드라 보호인데 사솥이 뚫려서 나왔네요. <laughs> 사실은 히드라 보호는 이제 인기가 없는 재료기는 하죠. 근데 그래도 피해가 붙었고 명중이 붙었으니까 아마 가격대가 좀 있진 않을까 싶습니다.
<laughs> 하기는 지금도 만약에 99 찍는 중이셨으면 탈방 당연히 오셨을 텐데. 영진, 유니크 반지 나옵니다. 아까 유니크 목걸이에 이어서. 자, 요건 성공하자. 3, 2, 1. 나겔링. 와, 나겔링만 몇 개째야? <laughs> 그래도 잡는데 무리는 없다는 거. 으뜸 한번 떨어져 줘라. 과연 3, 2, 1. 14, 16. 예, 17, 15. 이게 훨씬 좋죠. <laughs> 유니크 목걸이 나왔습니다. 자, 오늘 두 번째 유니크 목걸이. 천사의 찬송가. 와, 마라 대군주 빼고 다 나오네. <laughs> 아유, 왜 이러니 정말.
네, 맨땅 마울곰드루 육성은 여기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마무리 짓고요. 득템 커다란 거 하나 해가지고 요번에 스무스하게 곰두루는 좀 졸업을 시켜줄 수 있었던 것 같네요. 우리 곰돌이한테 인사 한번 해주세요, 여러분들. 자, 곰돌이 한번 변신해볼까? 뭐 오랜 시간은 아니었지만 약 2주 정도, 2, 3주 정도 여러분들과 함께 했나요? 조심히 들어가시고요. 항상 건강하세요. 지금까지 마울 곰두루였습니다. 찰칵. 네, 첫 번째, 최근에 플레이한 암살자 드루이드 제외 나머지 5캐릭 1차 돌림판 진행. 당첨된 캐릭터 빌드를 몇 가지 추천받아서 2차 돌림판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돌리면은 무조건 그 캐릭에 대한 빌드를 추천받을게요. 근데 추천받는 모든 빌드를 제가 다 이제 후보에다 넣진 않고요. 제가 키워도 괜찮을 만한 거 플러스 여러분들이 보기에 너무 힘들지 않은 캐릭터, 네, 그런 빌드를 제가 이제 몇 가지 추천받아서 다시 돌리겠습니다. 자, 돌릴게요. 3, 2, 1. 과연, 야, 소서가 걸렸네요, 여러분들. <laughs> 요거 주작 아닙니다. 라이브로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거예요. 라이브. <laughs> 좋습니다. 좋아요. 과연 고디아의 다음 육성 캐릭은 어떤 캐릭이 될지 여러분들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이걸로 가릴까?
<laughs> 떨리네. 이걸로 좀 가려볼까요? 자, 이렇게 하고, 오케이. 자, 돌려 돌려 돌림판. 자, 과연 어떤 캐릭이 걸렸을지 여러분들 지금 그냥 요번에 걸린 그냥 빌드로 진행할게요. 여러분들 설마 포칼 걸리겠어? 그 6개 중에? 가보겠습니다. 과연 두근두근 두근두근 과연. 자, 서리빨 소서. <laughs> 자, 서리빨 소서가 딱 걸렸네요. 여러분들 서리빨 소서로 한번 육성해 보도록 할게요. 자, 소서리스 ladder 캐릭이고요. 자, 고디아니까 고소서로 할게요. 고소서. 짠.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요 서리빨, 요거 레벨 6에 배우는 거거든요. 서리빨 소서로 쭉 진행하겠습니다. one tool로. 뭐 눈보라 얼음보주가 시너지 스킬이고, 요거까지 냉기 숙련까지 아마 쭉 배워줄 것 같고요. 뭐 번개 주문에서는 똑같죠. 전자기장하고 순간이동 이렇게 배워주고, 화염 주문은 온기만 배워주고 진행을 할 것 같습니다. 자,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 출발.